대공무사.
大公無私。
진평공 시절에 남양의 현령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진평공은 신하인 기황양에게 누가 이 자리에 적합할지 물었습니다. 기황양은 해호를 추천했습니다. 진평공은 의아해하며 기황양에게 해호는 당신의 원수가 아닌가? 어떻게 원수를 추천할 수 있소? 라고 물었습니다. 기황양은 폐하께서는 누가 현령 자리에 적합한지를 물으셨지 누가 제 원수인지를 물으신 것은 아닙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그래서 진평공은 해호를 남양의 현령으로 임명했습니다. 해호는 청렴하고 성실하게 일하며 백성들을 위해 많은 일을 했고 백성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후에 기황양은 아들인 기우를 군중위에 추천했습니다. 진평공은 자신의 아들을 추천하는데 남들이 뭐라고 할까 걱정되지 않소? 라고 물었습니다. 기황양은 당당하게 폐하께서는 군중위에 적합한 사람을 추천해달라고 하셨지 제 아들이 누구인지를 물으신 것은 아닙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결과적으로 기우는 기대에 부응하여 매우 훌륭하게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공자는 이 두 가지 일을 듣고 감탄하며 말했습니다. 기황양은 인재를 추천할 때 외부적으로는 원수를 배척하지 않고 내부적으로는 친아들을 편애하지 않으니 참으로 대공무사한 사람이로다. 대공무사는 공적인 일을 위해서는 사적인 감정을 버리고 공정하게 처리한다는 뜻입니다. 즉, 사심 없이 공정하게 일을 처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대공무사는 공직자나 리더에게 요구되는 중요한 자질입니다. 공정하고 투명하게 일을 처리하고 사적인 감정을 배제해야만 조직이 발전하고 사회가 정의로워질 수 있습니다.